재규어 XF 차량인데요. 어, 트렁크 누수 문제로 입고됐습니다. 일단 트렁크 관련해서 좀 탈거를 했고요. 어, 트렁크 바닥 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부분에도 물기가 살짝 보이고, 그리고 어, 좌우 우에도 물기가 살짝 보이거든요. 어, 일단은 물을 뿌려서 어디서 문제가 생기는지부터 빠르게 확인해 볼게요. 누수는 재현이 돼야 정확하게 방수할 수 있습니다. 어, 도리어 이 운전석 쪽보다는 조수석 쪽에 물자국이 훨씬 더 많아요. 트렁크에. 그죠? 원인 확인해 볼게요. 오늘도 인레인시스템이 가동될 건데요. 어, 일단은 먼저 어, 집중적으로 저희가 포인트별로 나눠서 먼저 어디서 문제가 되는지를 찾고, 그 문제가 개선이 되면 그 이후에 실내에서 비가 내리는 인레인시스템 이용해서 한 번 더 테스트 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이 많이 젖어 있어요. 그죠? 테스트 해서 원인부터 찾아볼게요. 테스트합니다. 물소리 들리죠? 뭐. 아, 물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요? 네, 이번에는 운전석 쪽 트렁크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재규어 XF 차량이에요. 네, 지금 물소리 들리죠? 오호. 와, 잠깐 뿌렸는데요. 좌우 다 물이 들어오네요. 지금 생각보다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지금 이쪽은 저 안쪽에서도 물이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에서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보이시죠? 잠깐 뿌렸는데 바닥이 물이 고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반대편에서도 물이 들어와요. 많이. 여기에 물이 고여 있죠? 재규어 XF 차량이고요. 지금 좌우 트렁크에 문제 있는 부분 찾아가지고 어, 방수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눈이 오죠. 어, 경화되는 거 보고 방수 테스트 해볼게요. 실내에서도 비가 내리는 시설이 되어 있는 인레인시스템, 자동차 누수 방수 시공 전문 캡틴홍. 이번에는 운전석이에요. 조수석 문제 없는 거 확인했고요. 운전석은 어, 이 바닥에 고이는 물 외에도 이쪽 위에서 어딘가에서 물이 떨어졌었거든요. 측면으로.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재규어 XF 트렁크 안에 있어요. 운전석 테스트 해볼게요. 네, 지금 물소리 들리죠? 이 차 물 뿌리면 오 초도 안 돼서 물 들어왔던 차예요. 네, 지금 오 초가 이미 지났습니다. 완벽해요. 그리고 아까 여기, 여기서 물 들어왔었는데, 그죠? 완벽합니다. 전혀 문제 없는 거 확인 완료. 자, 이번에는 자동차 실내에서 비가 오는 시스템, 누수 테스트 장비 인레인시스템 이용해 가지고 강제적으로 비가 오게 만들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동차 누수 방수 시공 전문 캡틴홍. 네, 지금 트렁크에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인레인시스템 매장 내에서 비가 내리는 시스템 이용해서 테스트했습니다. 원래 아까 치면은 이미 여기가 뭐 한강이어야 돼요, 그죠? 물이 고여 있어야 되는데 십 초, 오 초 만에. 네, 여기도 전혀 문제 없는 거 확인 완료.